왔어요, 왔어요. 이게 그 유명한 남편보다 반갑다는 택배인가. <laughs> 제가 또 flex를 좀 했습니다. 제가 아주 좋은 어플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너무나 사랑하게 된 어플은 캐시백 서비스를 해주는 쇼핑 경유 플랫폼 앱이에요. 이곳에 들어가면 이제 국내 대형 쇼핑몰들도 들어와 있고 해외 유명한 직구 쇼핑몰 들어와 있고 카테고리별로 쫙 준비가 되어 있고 브랜드별로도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가지고서는 몇 날 며칠을 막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다가 택배가 이렇게 <laughs> 왔는데요. 근데 이게 이미 유명한 되게 글로벌한 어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 처음에는 보고서는 이게 어떤 어플이지? 라고 생각할 만큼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고 제가 원하는 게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사실 처음에 제 휴대폰에 쇼핑 관련 어플이 굉장히 여러 개였었어요. 취급하는 물건들도 다르고 적립률이나 할인율 이런 것들도 다 다르고 해가지고 여러 개의 어플을 깔아가지고 썼었는데 종합 통합 시스템 같은 그런 느낌이야, 제 느낌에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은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그런 도서 쇼핑몰도 들어와 있고 패션 관련 쇼핑몰은 당연히 들어와 있고 여행 관련 카테고리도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닷컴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여기 다 들어와 있어. 이 어플을 제가 왜 알려드리냐면 현금으로 캐시백 받는 거예요. 적립금 5,000원부터 실제 현금화돼서 입금된다는 거. 그래서 이번 쇼핑을 하고서도 적립을 받았죠. 여기 보면은 이윤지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 캐시백 누누누누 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환급 신청하면은 이제 여러분이 현금으로 되돌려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액을 써서 쇼핑을 했는데 그보다는 작지만 적립된 금액이 돌아온다는 거. 이렇게 쇼핑몰마다 좀 다르지만 최대 25%의 캐시백도 가능한 쇼핑몰도 들어와 있고 제가 보니까 다 나와 있어요. 그 브랜드 밑에 여기에는 몇 프로, 여기에는 몇 프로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도 비교하면서 선택해서 브랜드를 들어가실 수가 있고 쇼핑몰도 선택해서 들어가실 수가 있고 저는 또 그 안에서 좀 비교하면서 좀 더 높은 캐시백률을 받기 위해서 좀 골라서 들어갔던 경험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찾아낸 제 쇼핑 <laughs> 목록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림에 더 욕심이 많은? 어머! <laughs> 박스도 예쁜 거에 왔네요. 제가 오늘 저의 주방을 채우기 위해서 또 쇼핑을 좀 했는데요. 그 전까지는 플라스틱 컵만 <laughs> 썼거든요. 플라스틱 접시 막 밀쳐도 깨지지 않는 그런 것들 썼는데 저는 이번에 이 스토어에서 쇼핑을 했어요. 캐시백률도 좋고 또 제가 원하는 것들이 많이 있길래 만족스러운 쇼핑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머, 역시 저 사실은 뭘 샀냐면은 화병을 샀어요. 조그만 화병. 어? 귀엽죠? 아이들이 이제 딸들이다 보니까 꽃을 좋아해요. 이제는 조금 완전 애기는 아니니까 이렇게 테이블에 꽃을 놓고서 같이 보고 싶어가지고 생화를, 화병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쁘다. 저만의 시간, 밤 10시 이후가 열렸을 때 음악 들으면서 와인도 마시고 이렇게 쇼핑하면서 맥주도 마시고, 저 혼자 마시면 좀 쓸쓸하니까 하나 더 이렇게 사봤습니다. 아주 근데 패킹이 잘 단단하게 돼 있어가지고 문제 없이 잘 도착을 했네요. 너무 예쁘다. 또 하나 보여드릴 것은 도서 쇼핑몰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근데 평소 도서 쇼핑몰 굉장히 많이 이용하죠. 아이들 때문에 이제. 그런데 이곳에 와가지고서는 캐시백을 쌓을 수 있다니 제 생각에는 왠지 저는 이제 모든 쇼핑이, 집안 쇼핑이 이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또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가서 뭔가를 쇼핑하기엔 좀 어려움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도착한 책은 뭐냐면은 라니 책이에요. 라니가 읽어봤으면 하는 책인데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작가 선생님의 책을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국내 브랜드다 보니까 다음날 바로 도착하게 됐습니다. 근데 보니까 제가 구매하고 나서 바로 들어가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어플에 바로 적립 금액이 표시가 되더라고요. 캐시백 세부 정보가 있어서 눌러보니까 스토어 목록이 나오면서 각 목록별로 얼마나 적립이 되었는지 나와요. 더 디테일하게 한 권 한 권 한 권 한 권에 대한 목록이 쫙 나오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친절하게 느껴졌어요. 아까 이제 제가 샀던 해외 직구 쇼핑 목록에 대한 그런 금액도 딱 나와 있고요. 그래서 오, 이거 눈으로 딱 볼 수 있으니까 좀 더 신뢰하게 되고 쇼핑을 더 하게 된다. <laughs> 적당히 하자, 우리 친구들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호텔 스토어 목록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셔서 여러 군데를 비교하셔서 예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홈 화면에서 여기 내려가 보면 여행이 있어요. 밑으로 쭉 내려보면 한눈에 보는 여행 서비스 해서 이렇게 많은 <laughs> 스토어가 있어요. 스토어로 들어가기 전에 이 샵백을 통해서 경유하는 거죠. 들어가면은 그 캐시백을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필드가 열리는 거예요. 6%, 3%, 8% 캐시백률이 조정되고 상향되고 하향되고 하니까 그때를 잘 살펴보시다가 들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곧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입니다. 그래서 11월 26일부터 4일 동안 지금 현재 있는 이 캐시백률보다 어떻게 많게는 막 4-5배? 이렇게까지 상향된 캐시백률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해요. 그때 날이야. <laughs> 여러분 여기 모여라 이런 느낌인데 블랙 프라이데이 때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제 생각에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물할 거, 연말 연초에 선물할 것도 많아지고 좀 챙겨두고 쟁여둘 것도 이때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이들 이제 떨어져가는 비타민 직구 쇼핑몰을 통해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샵백에서 카드사랑 또 제휴를 맺어가지고 어떤 특정한 카드를 쓰면은 좀 더 높은 캐시백을 해주는 그런 프로모션도 한다고 하니까 기왕에 쓰는 거 캐시백 높게 우리가 돌려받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귀찮아하지 마시고 여기 들어와셔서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저랑 같이 알뜰하게 함께 쇼핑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보, 내가 잘 규모 있게 잘 쓸게. 걱정하지 마. 내가 캐시백 잘 받을게.